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예, 오늘은 Uncle Jun's Tech and Art 티비에서 음, Uncle Jun이 해외 직구로 구매한 예, 레고 테크닉 모터 세트를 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도착했는데요. 예, 내용을 한번 보면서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저는 아마존에서 예, 자주 물건을 구매하는데요. 레고 테크닉 파워 Function 모터 세트 팔이구삼, 총 지불한 금액은 삼십사 점 육육 달러. 예. 영수증이 들어있네요. 예. 그리고 박스가 있습니다. 이 박스는 색깔은 예, 주, 주황색에 까만색, 예, 이런 그림이 들어가 있는 색입니다. 예. 배터리 박스, 모터, 스위치, 라이트. 예, 나이는 구 세에서 십육 세까지 음, 레고라고 적혀있죠. 레고 테크닉 Power Functions라고 적혀있네요. 예. 뒤쪽에 한번 볼까요? 음, 뭔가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배터리 박스에다가 라이트도 연결할 수 있고 스위치 연결해서 모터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설명이 되어 있네요. Include, 예.
물로 닦지 말라고 하고 물에 넣지 말라고 하네요. 예. 전기 제품이다 보니까 물에 민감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림상으로는 배터리 박스와 스위치, 모터, 라이트, 그리고 몇 개의 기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기어라든지 축, universal joint, 맨 끝에 작은 건 뭐죠? 예. 음. 안쪽을 열어서 그 내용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가락으로 뜯는 부분이 있는데요. 음, 뜯는 부분을 한 눌러 보겠습니다. 아, 예, 뜯어지네요. 안에는 접착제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예, 다 몰려 있는데요. 예, 박스가 좀 큰 것 같기도 하네요. 여기까지 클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내용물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 뺐죠? 음, 우선 음, 이건 설명서 같은데요. 음, 음, 한 장에 이렇게 큰 전지에 설명이 되어 있는 그런 형식입니다. 우선 각 나라 언어로 이렇게 설명도 되어 있고요.
음, 이렇게 레고 테크닉과 이 모터 세트가 합쳐져서, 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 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레고를 구현할 수 있는 그런 그걸 설명하고 있는 있습니다. 예. 예, 여기 보면 아랍어도 있고요. 음, 한국어도 있고 전 세계 언어로, 예, 일본어, 스페인어, 중국어, 예, 다양하게 언어 설명이 되어 있네요. 예, 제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여기, 요게, 예, 배터리 팩이 되겠네요. 예, 배터리 박스, 배터리 박스, 배터리 박스에 이렇게 스위치 형식으로 또 좌우로 뭔가 바, 극을 변환시킬 수 있는 그런 그 스위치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에 레고, 예, 접촉할 수 있는 접촉부가 있고요. 예, 레고, 예, 스포 톡 튀어나온 돌기 두 개가 있어서 딱 여기에 물리게 돼 있네요. 이천육 년도라고 찍혀 있는데요. 예, 상당히 오래된 부품인가 봅니다. 예, 양쪽에 또 이렇게 뭔가 고정시킬 수 있는 레고 테크닉, 예, 응용할 수 있는 그런 고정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음, 전기를 연결해서 돌아가는, 축이 돌아가는 모타입니다. 예.
여기는 기어 세트가 있네요. 작은 기어, 큰 기어, universal joint, 축, 예, 기어들이 들어가 있네요. 음, 여기는 스위치네요. 예. 이쪽에 배터리가 연결되고, 예, 여기 또 연결을 하면 모터를 연결해서 끄고 켜, 스위치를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예, 아, 딱 소리가 나네요. 이런 장치네요. 예, 딱 소리가 나네요. 예. 좌우 방향에 있어서, 예, 그걸, 예, 설정할 수 있는 모터의 그 방향, 회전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힌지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예, 끝에 이렇게 발광 다이오드가 달려있는, 예, 라이트, 예, 라이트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가 지금 부품이 가격이 삼십사 점 육육 달러, 예, 원 가격은 이십칠 점 구공 달러. 예, 근데 shipping 부분하고, 예, 세금을 좀 떼고 나니 삼십사 점 육육 달러로 되네요. 한 사만 원 정도인데, 음, 역시 조금 고가이긴 하네요. 예. 어, 사만 원이 모터 세트라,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고가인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레고만한 게 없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좀 없는 편이죠. 예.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좋은, 어, 어, 놀이와, 어, 교구, 예, 교육 도구가 합쳐진 이런, 어, 고부가치의 그런 물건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또 있네요. 예, 여기까지였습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Uncle Jun과 함께 Uncle Jun's Tech and Art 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Uncle Jun이었습니다. Thank you.